우리와 화친하자, 우리를 받아주십시오, 이런 조약을 맺자라는 상황이 처음으로 이제 생겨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호수아와 이 장로들은 이 처음 맞는 상황에서 분별력을 제대로 발휘를 하지 못한 거예요. 오, 되게 좋은 이야기 같네? 이러면서 제대로 알아보지 못하고 결국은 조약을 냅다 맺어버리죠. 자, 무엇보다 오늘 중요한 말씀은 이겁니다. 처음 맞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혜가 부족했고 분별력이 부족해서 이 기브온 족속이 가나안 족속인지를 알아보지 못하고 이들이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속을 수밖에 없었다, 이런 이야기도 할 수 있겠지만 훨씬 더 큰 문제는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14절에 보면 이들이 여호와께 묻지 않고 그냥 화친 조약을 맺고 게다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까지 해버린 것. 이것이 이들이 저지른 가장 큰 문제였다라는 겁니다.